비가 엄청 오는 수요일 다마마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 일부 지역은 비가 아직 뭐 안 내리는 곳도 있겠지만 인천은요 어제 밤에도 많이 왔고요. 지금도 많이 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 막 환풍기가 엄청나게 돌아가고 선풍기들이 막 돌아가고 있어서 좀 시끄럽습니다. 양해 부탁드릴게요. 제가 오늘 여러분께 자랑 좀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합니다. 제가 자랑하고 싶은 거는요, 제가 소생토를 이제 일월 달에 한 달 동안에 그 전국에 계신 그 재배농가 사장님들을 만나 뵙고 어떻게 소생토를 만들까 고민 고민하다가 이제 해서 만든 것이 이제 소생토로 타-, 소생토란 이름으로 새로운 흙이 나왔잖아요. 건달토에 의해서 저, 어, 이어서 그 저는 그 건달토가 세상에서 제일 좋은 흙으로만 알고 저는 <laughs> 육 년 가까이 그렇게 지냈어요. 그런데 그 어쩌다 보니 그 제가 좀 더 다육이에 대해서 알고 뭐 키우다 뭐 육 년 가까이 키우다 보니까 조금 뭔가 부족하다 하는 부분이 있었고, 제가 키우는 장소가 가정집이 아니고 지금은 이제 하우스 매장에서 키우다 보니까 건달토로는 뭔가 부족했어요. 그래서 거기다 여러분들한테 처음에 건달토를 판매할 때 상토를 좀 넣-, 넣으세요. 상토를 넣으세요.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지금 이제 가정에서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건달토에 대한 만족도가 굉장히 높으시고요. 뭐 한 이십 년 가까이, 가까이 한 일 세대 되는 거죠. 우리나라에 그 다육이가 들어와서 처음부터 다육이를 접해 오셨던 분들한테도 다들 모든 분들이 건달토 너무 좋다고 너무 좋다고 이래서 이제 입소문이 나서 제가 오프라인에서 이제 판매하다가 온라인 판매를 이제 시작을 한 거잖아요. 그런데 그러면서 이제 세월이 지나다 보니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보충을 해서 이제 만들어낸 게 소생토인데, 소생토로 심어서 저희가 매장에서 그 전체 분갈이를 삼월 달부터 시작을 해갖고요. 지금 유월 이제 말경이잖아요. 그런 분갈이를 해서 한 달 정도는 이제 이 아이들이 그 새뿌리를 받는데 적응 기간이 필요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러다 보면 한 두 달 지났잖아요. 우리 여기 도와주시는 우리 실장님도 깜짝 놀라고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어머, 제가 어쩌면 이렇게 좋은 흙을 만들 수 있었을까. 저 자신도 깜짝 놀라고요. 진짜 너무너무 진짜 이 소생토한테 고맙다는 생각이 들어요. 다른 게 아니라 그 성장 속도가 장난이 아니에요. 물론 그 재배 농가에서 성장하는 거에는 못 미치죠. 그, 그렇지만 이 아이는 단단하게, 단단하게 크면서 자구를 이런 식으로 자구를, 이런 식으로 자구를 내어줘요. 이런 식으로.
기가 막히지 않나요? 지금 물론 이런 아이들은 원래 자구가 많이 있었던 아이고, 지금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제 말씀 중에 제가 찾아냈는데 이거 스프레드 마리아예요. 이 안에 이 자구 보이시나요? 이 겉에 있던 거는 그렇다 치더라도 안에 이렇게 자구가, 그것도 그냥 이렇게 물컹물컹하게 나오는 것이 아니라 단단하게 굳혀져 가면서 자구를 이렇게 많이 내어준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집에서도 가정에서도 어 그냥 어 소생토로, 창 같은 경우에는 소생토로 심어주세요 라고 권하고 있어요. 물론 방울복랑금도 소생토로 심어주세요 라고 해요. 그러니까 그거는 뭐냐면 우리가 키우는 아이들 있잖아요. 키워서 자구를 내어주거나 크게 크게 키울 수 있는 아이들은 건달토보다는 베란다에서도 소생토가 좋다는 거고요. 물론 이제 이렇게 야외나 키핑장이나 저희가 이렇게 하우스나 이런 곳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무조건 소생토예요. 저는요, 지금 여기 눈치채셨겠지만 제가 처음에 이거 분갈이 했어요. 그리고 뭐 꽃대 잘랐어요 하고서 계속 보여줬던 이거 슈팅스타 있는 곳이거든요. 이 아이들이 크기가 장난이 아니에요. 근데 물론 이제 또 이런 아이들도 있어요. 저희가 지금 화분을 이 아이 같은 노을인데 화분을 크게 쓴다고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다가 크게 썼어요. 근데도 이 화분을 차고 넘쳐요 지금. 물론 색상은 이제 시기적으로 물, 물이 빠질 때니까 이제 빠지지만 이렇게 자구를 내어주면서 트실하게 이렇게 크고 있다는 거. 이, 이거는 이제 머큐리예요. 아우, 이렇게 흥분해갖고 더듬고 있네. 머큐리인데, 머큐리 같은 경우 자구 잘 안 내어주거든요. 머, 심지어 머큐리도 이렇게 자구를 달고 있어요. 머큐리. 머큐리 자구 달죠. 크죠. 어, 그리고 그 이제 에복을, 이제 이제 에본, 에보니 슈퍼클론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이제 한 십육 센티미터, 십팔 센티미터 분에다가 이 아이, 이 아이. 몇, 지금 분 간 애들이 몇 아이 돼요. 그러니까 여기 실장님 얘기는, 아니 이거 처음부터 제가 크게 했는데도 이렇게 넘쳤다고. 그건 실장님 잘못이 아니죠. 소생토가 그렇게 커서, 소생토가 그렇게 키워놔서 그런 거지, 실장님이 제가 분갈이를 잘못했다. 이 아이도 지금 분갈이 해줘야 돼요. 실장님이 분갈이를 잘못해서 화분을 잘못 쓴 것이 아니라 이 아이들이 성장이, 성장하는 속도가 소생토가 이렇게 해주었기 때문에 분을 차고 넘쳐서, 이 아이 같은 경우도 물론 제가 아무리면 이렇게 꽉 맞게 이거 분갈이를 했겠어요. 제가 한 건 아니지만 우리 실장님이.
하지만 이 정도로 그냥 차고 넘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특히 어, 창들을 많이 키우시는데, 물론 이제 이런 분들 계세요. 나는 장소가 협소한데 많이 키우고 싶으니까 나는 큰 애들은 싫어 하시는 분들은 그냥 소생토 안 키우셔, 안 하셔야겠지. 쓰지 마시고 그냥 건달토로 쓰셔야겠지만, 그렇지 않고, 아, 나는 진짜 크게 한번 키워서 자구도 달면 주위 분들한테 나눔도 하고, 나눔도 하고, 그리고 어, 뭐 좀 대품을 하나 갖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소생토 강추합니다. 조금 아니고 많이 많이 강추해요. 제가 어, 그동안 이제 이, 어, 이 아이, 이 아이도 이렇게 지금 큰 데다 옮겨줬어요. 차고 넘쳐가지고. 제가 그동안 그, 이 영업을 하면서 영업 손실이 엄청 났었거든요. 근데 아마도 그 제가 소생토를 미리 만났더라면 영업 손실이 좀 줄지 않았을까. 왜냐면 그 처음에 제가 시작했을 때만 해도 그 엄청나게 창이 비쌌어요. 비싼 애들 엄청나게 비싸서 자구를 잘라서 자구만도 판매를 했었거든요. 그런데 그때 당시에 제가 소생토가 제가 만들어냈더라면 아마 자구를 잘라서 그걸로 영업 손실을 좀 막을 수, 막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왜 그게, 그 사람은요, 제가 지금 요새 또 느끼는 거지만 사람은 자꾸 자꾸 연구해야 되고 공부해야 되고 발전해야 되고, 어, 발전적으로 자꾸 자꾸 진화를 시켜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아, 건달토 좋으니까 안, 제가 안주했더라면, 근데 건달토 좋은 거니까 거기다 뭐 상토만 섞어서 쓰면 되지 하고 안주를 했더라면 아마 이런 결과물은 나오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우리 인생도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뭐 인생에 대해서 논할 그 정도의 뭐, 뭐 그런 건 잘 갖고 있지 않지만, 어찌됐든 제가 뭐 육십 넘게 살다 보니, 어, 이 우리 인생에 있어서도 그냥 지금 우리가 아유, 우리 이제 나이 먹었으니까 아무것도 하지 말자라기보다는 그냥 그 있잖아요. 그 저기 주민센터라도 <laughs> 가서 요새 핫한, 요새는 이제 또 앞으로 다 이제 뭐 모든 게 이제 그, 그 디지털 뭐 포메이션, 뭐 트렌드 포메이션 해갖고 모든 게 다 디지털화돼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앞으로 살, 어느 신부님이, 황창현 신부님 그러시더라고요. 이제 육십, 오십 년 더 살지 육십 년 더 살지 모른다고. 그렇게 됐을 때 대비를 해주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아, 쓸데없는 소리 했고요. <laughs> <laughs> 아직도 창을, 창을 좋아서 창을 키우시는 분이 아직도 소생토를 안 써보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아주 강추드립니다. 네, 뭐 비 오는 날, 우중충한 날 뭐 즐겁게 해드릴 수는 없고, 그 아주 좋은 흙 여러분들 요것도 쏠쏠해요. 이렇게 재미가 있어요. 이렇게 자구를 내어주는 것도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즐거움을 맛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비 오는데 여러분들 뭐 재롱은 못 부리고 그냥 소생토 소개시켜 드리는 걸로 오늘 영상 마무리할게요. 건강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